네, 안녕하십니까. 전기차 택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운행하고 있는 이 차량의 배터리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차량에는 배터리가 두 개가 장착되어 있죠. 보조 배터리랑 아니면 주 메인 배터리가 있는데, 저도 영업사원한테 얘기 듣기를 배터리 교체 비용이 2천만 원이래요. 이렇게만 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제 차가 얼마나 배터리 교체 비용이 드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한 내역을 저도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나 궁금해서 현대자동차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차량 번호를 알려주고, 아이고, 핸드폰이 넘어갔어요. 제가 테이프로 살짝 붙여서 앞유리창에 붙여놨어요. 거치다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이게 방송을 위해서 살짝 붙여놨습니다. 근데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에 제가 전화를 했는데요. 대충 물어보니까 2,300만 원이 넘어간답니다. 2,300 몇십만 원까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확한 내용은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2,300만 원이 넘어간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럼 차 부속값이 2,300만 원이면 거기에 공임은 들어가지도 않은 거거든요. 근데 공임까지 들어가면 도대체 제가 처음에 차를 살 때 2,400만 원에 차를 샀는데 차 부속값이 처음에 차 살 때보다 더 비싸다 하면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지 아닌지 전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제가 서울시나 그 정부 보조를 받아서 차를 샀긴 했지만 제가 실질적으로 제가 들어간 돈은 2,400만 원이거든요. 근데 배터리는 소모품이라서 정기적으로 교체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배터리가 수명을 다해서 교체하려고 할 때 제가 산 차 가격보다 부속값이 비싸다?
문제가 있지 않나요? 저도 참 황당하고 어이가 없습니다. 뭐 일단 저는 뭐 일을 저질러 놓고 차를 운행하고 있고, 물론 손님들 반응은 좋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손님들 반응은 좋은데 사업하는 사람 입장으로선 바보짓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이만 전기차 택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